기후위기가 어떻게 전쟁의 요인이 되는지, 또 전쟁이 어떻게 기후위기를 가속화시키는지, 전쟁과 기후변화의 상관관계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진은 10월 10일에 이스라엘군이 레바논 남동부에 공습을 가해서 오후부터 저녁까지 16차례 이상 공습을 가했다고 해요. 그 레바논의 와르디니의 한 호텔이 공습을 받아서 민간인 피해까지 발생했다고 하는데, 무너진 그 잔해 속에서 희생자를 지금 찾으려고 구조대가 이렇게 파헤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난달에도 이스라엘이 하마스와의 전쟁이 이제 확전시키면서 레바논 지역에 공습을 이렇게 빨간색으로 된 지점이 다 공습 지역인데 굉장히 많이 공격을 했어요. 그래서 500명이 넘는 사망자가 다치기도 했고요. 사실 이스라엘과 레바논 지역에 이제 헤즈볼라라고 하는 뭐 무장단체라고 해야 될까요? 사이가 좋지 않아서 2006년부터 계속 분쟁 상황에 있었는데 좀 휴지기도 갖고 그러다가 이제 하마스랑 싸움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근데 이제 하마스는 거의 제압했고, 그러니까 이제 레바논의 헤즈볼라까지 타겟으로 해가지고 이 과정에서 무고한 레바논의 민간인들도 피해를 입고 있다는 게 문제고요. 그리고 이제는 이제 미국과 또 서방 세계의 휴전 요구도 제대로 듣지 않고 이스라엘의 힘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하마스 또 레바논 헤즈볼라 그리고 이제 예멘의 후티 반군 세력도 있는데 거기에도 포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리아에 있는 무장 세력에도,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적대적이고 위협이 된다고 생각하는 무장 세력에는 다 포격을 가하고 있는 거죠. 가장 큰 이유는 이란, 그러니까 이게 다 시아파 무장 세력들이거든요. 하마스, 레바논, 시리아, 뭐 이라크. 근데 결국은 이란을 타겟으로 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란만 최종적으로 한 방 먹이면 이스라엘이 사실은 이제 정말 중동의 패권 국가가 될 수도 있는 그런 걸 꿈꾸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미국도 대선 중이고 컨트롤 못 하고 있으니까 그 김에 이런 사태를 벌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레바논의 이제 수도인 베이루트 시가지에도 이렇게 폭탄이 터져서 건물이 무너지고 이렇게 폐허가 된 상황이 굉장히 큰 문제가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전쟁이 지금 우리 시대를 관통하는 키워드인 것 같아요. 전 세계에 지금 분쟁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 이런 분쟁들의 이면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사실 기후변화 위기와 밀접한 관계가 있고요. 또 기후변화 위기로 인한 뭐 가뭄이든 사막화든 그런 재해, 그로 인한 뭐 농업의 파괴, 빈곤과 굶주림 뭐 이런 것들이 모든 전쟁의 그 밑바닥에 깔려 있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도 결국 에너지와 관련된 패권 다툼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 전쟁을 그냥 정치적 또는 경제적 요인만으로 보지 말고 이런 기후변화, 기후재해의 요인으로도 한번 분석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지도는 기후변화의 취약성을 드러내는 지도예요. 그러니까 기후변화에 얼마나 취약한가. 검붉게 짙을수록 기후변화에 취약한 국가이고, 이제 색깔이 옅을수록 기후변화에 덜 취약한 건데요.
네.
기후변화는 뭐 동일하게 전 세계 어디든 위협을 줄 수 있는데, 흔히 강대국에 잘 사는 나라들은 기후변화를 대응할 수 있는 대응력, 회복력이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기후변화의 피해에 대응하고 회복할 수 없는 주로 이제 아프리카나 뭐 동남아시아, 뭐 서남아시아, 남미의 이런 저개발 국가나 또 이제 국가 체제가 좀 불안한 국가들은 취약성에 노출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게 그래서 기후변화 취약성 지도인데요. 반대로 요거는 이제 잘 보시면은 연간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나타낸 2021년도 배출량 기준인데요.
음.
그런 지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검붉게 나타날수록 1년간 이산화탄소를 많이 배출하는 나라고요.
음. 아.
색깔이 옅을수록 이산화탄소를 적게 배출하는 나라예요. 뭐 가장 검은 건 역시 중국이죠. 그 다음에 미국, 그 다음에 인도, 뭐 러시아, 뭐 일본, 뭐 한국도 여기 한 10위권 내에는 듭니다.
인도.
그래서 이산화탄소를 많이 배출해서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해서 기후 위기를 어떻게 보면 촉발하고 부채질하고 있는 게 이제 강대국, 잘 사는 나라들이 그런데, 사실 그 피해로 인한 취약성은 여기 보시면 아프리카는 거의 하얗잖아요. 온실가스를 배출 거의 안 하는 나라인데 그 기후위기 피해는 이 아프리카나 동남아시아에 이렇게 집중되고 있어서 불평등한 기후변화와 그 피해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스란히.
이 지도는 기후가 어떻게 분쟁 상황에 영향을 미쳤는지를 드러낸 지도인데, 색깔이 빨갈수록 기후변화로 인한 그 어떤 분쟁 상황의 심각도가 높은 건데요. 보시면 아까 기후변화 취약성 지도하고 굉장히 유사합니다.
비슷해.
그래서 아프리카, 뭐 수단이나 소말리아, 그리고 뭐 나온 시리아나 뭐 이런 나라들이, 특히 아프가니스탄, 그리고 예멘, 기후변화로 인한 어떤 분쟁 상황이 발생한 국가일수록 빨간색으로 표현되고 있는데, 기후변화로 인한 분쟁 상황이 온실가스 배출을 많이 한 유럽이나 미국이나 중국이나 이런 강대국들은 전혀 기후변화 때문에 분쟁 상황을 겪고 있지 않은데, 기후변화를 만들지 않은 다른 저개발 국가에서 오히려 기후변화 때문에 서로 다투고 싸우고 전쟁을 벌이고 있고 그런 갈등 상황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그런 것을 이제 그걸 설명드릴게요.
네. 네. 음. 음. 음.
그게 이제 예를 들면 이 아프리카의 수단은 2003년부터 다르푸르 해방전선 반군하고 이슬람 민병대하고 갈등이 있어서 정부군이 진압작전을 하면서 다르푸르의 학살이 벌어지고 유엔 안보리에서 결정도 있고 평화유지군도 들어가고 했지만 굉장히 많은 인명피해를 낳은, 그래서 거의 2003년, 2004년 이 기간 동안 30만 명이 죽고 220만 명이 난민으로 이재민이 된 그런 상황이 벌어졌는데, 이게 여기가 바로 그 분쟁의 원인을 잘 들여다보면 이제 흔히 이제 피상적으로는 북쪽의 아랍계 이제 이슬람들하고 이제 남쪽의 이제 아프리카 흑인 그 토착민하고의 어떤 인종적 갈등이다라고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은 그 밑바탕에는 기후변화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나일강이 흐르고 그 위쪽이 이집트고 사하라 사막이에요. 근데 60년대부터 기후변화 때문에 사막화가 급속히 진행되면서 원래 이집트 쪽에 이제 그 국경지대에 있는 사하라 사막이 남쪽으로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제가 맨날 그 몽골 얘기하는데, 몽골은 남쪽에 있는 고비가 확장돼서 그 중부 지역의 초원지대까지 사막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수단에서는 북쪽에 있는 사하라 사막이 남하하면서 정말 풀도 많이 자라고 가축도 유목하고 농사도 짓기 좋았던 그 사헬지대까지 사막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농사도 못 짓고 초지가 없으니까 유목도 못하고, 그러니까 아랍계 이슬람교도들이 주로 유목을 많이 했는데 유목을 하기 어려워지고, 남쪽의 흑인 토착민들은 농사를 많이 졌는데 농사 지을 땅이 점점 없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북쪽에 있는 유목을 주로 하시는 그 아랍계 그 분들이 이제 내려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풍년이 들고 먹고 살기 좋을 때는 종교적인 이유나 인종적인 이유로 갈등을 빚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냥 평화롭게 공존하고 적절히 한 수단 안에서 잘 살았던 거죠. 근데 이제 극심한 가뭄, 사막화로, 기후변화로 인한 그런 사막화로 이제 생계가 수단이 없어지니까 이제 남하를 하게 되고, 또 남쪽의 흑인 토착민들은 자기네들 농사짓는 터전에 막 가축들이 밀려들면 안 되니까 이제 펜스를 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적어진 자원을 놓고 경쟁하면서 두 인종 간 또 종교적인 베이스가 다른 그 차이 안에서 서로 갈등을 빚게 되면서 그것이 이 수단의 다르푸르의 인종적 폭력 사태의 원인이 됐다라고 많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주민들이 발생하고 있고, 그리고 이런 가해자가 보통 수단 정부군 또 그 지원을 받은 아랍계 민병대들이 이 다르푸 지역에 많은 이재민을 발생시켰다고 하는데, 참 비참한 현실인데 누가 가해자고 누가 피해자라고 할 것 없이 이런 기후변화와 사막화가 지속되면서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그런 상황 속에서 서로 갈등하고 또 어떻게 보면 그거를 또 이렇게 이용해서 정치 지도자들이나 이제 권력을 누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걸 충동질을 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이런 게 수단의 이 다르푸르 사태만이 아니고요. 우리가 잘 아는 시리아 내전에도 기후변화로 인한 가뭄이 가장 큰 원인이 되었고, 그다음에 소말리아 내전, 또 소말리아의 해적들도 많이 출범하는데 그 배경에도 결국 기후변화로 인한 극심한 가뭄으로 어떤 기아 상태에 허덕이는 그런 사회 상황 속에서 결국 여러 군벌들이 난립하면서 내전을 하게 되고, 거기서 이제 먹고 살 게 없어진 사람들이 이재민이 되고, 또 먹고 살려고 배를 노략질하는 해적들도 생기고, 특히 이제 시리아 같은 경우도 가뭄으로 곡물 생산이 절반으로 줄어들고 100만 명가량이 굶주림에 시달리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슬람 IS라는 이슬람 국가가 또 이제 들어와서 그런 어려운 그 불안한 사회 현상을 이용해서 너가 이렇게 못 사는 게 서방 세계 때문이야, 넌 테러리스트가 돼, 이렇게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들이 생긴 거죠. 시리아 난민 얘기는 뭐 2011년부터 그 내전이 발생하면서 유럽으로 많은 시리아 난민들이 유입이 되고, 그거를 EU에서 뭐 받아들이냐 마느냐 때문에 많이 논란이 됐는데, 아마 여기 보시는 이 사진 때문에 세계 시민들이 관심을 갖게 됐을 거예요. 2015년 9월 2일 그 시리아 난민의 3살짜리 이 아일란 쿠르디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가 튀르키예 해변가에 이렇게 누워 있는 모습이 사진으로 찍혀서 보도가 됐고, 이렇게 이 뭐 아일란 쿠르디만이 아니고 많은 시리아 분들이 이제 고국에서는 가뭄 때문에 농사 지을 것도 없고 먹을 것도 없는데 또 전쟁이 벌어져서 사람이 죽어 나가니까 이제 그걸 피해서 이렇게 보트배 하나에 의지해서 왔는데, 이제 풍랑이 만나고 그러면은 인명피해를 입은 거죠. 그나마 수영을 좀 할 수 있는 분들 어떻게 이렇게 해서 살아남았는데, 이 아이는 이렇게 세계 시민들의 많은 슬픔을 자아냈는데요. 예, 근데 아직도 시리아는 계속 내전 상황이고, 그래서 지금 거의 인구의 뭐 90% 이상이 빈곤한 상황이고 정말 헐벗고 굶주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식량도 부족하고 국내에서 떠도는 난민들이 720만 명, 또 국외에서 떠도는 난민들이 550만 명. 그 난민들 중에 아까 아일란 쿠르디 같은 이렇게 무고하게 생명을 잃은 어린 생명들도 있는 거죠. 이 마지막 사진은 아프리카하고 아시아 지역의 여러 가지 기후 재해 상황들이 그림으로 표시된 거예요. 그래서 비가 많이 오거나 비가 적게 오거나 또는 뭐 해수면이 상승하거나 폭염 또는 빙하가 녹는 거, 여러 가지 그 기후 재해 요인들을 그림으로 이렇게 표시한 건데, 역시도 여기도 아프리카 아까 봤던 수단이나 소말리아, 그리고 여기 보면 시리아 그 중동 그 지역, 또 이 동남아시아, 뭐 아프가니스탄 이런 지역이 또 그런 기후재해의 핫스팟, 그 위험 지역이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런 지역들에서도 또 다른 분쟁과 갈등이 만들어질 수 있고 그게 전쟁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요. 기후변화 때문에 전쟁이 만들어지는 상황도 연출이 되지만 전쟁을 수행하다 보면 그게 기후변화를 더 부채질하는, 이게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략 전쟁이 초래한 기후 파괴라는 보고서인데요.
음.
뭐 이렇게 보시면은 뭐 1410만 톤 뭐 어쩌고 저쩌고 나오는데 합계를 따지면은 벨기에하고 네덜란드가 동일한 기간에 배출한 온실가스 양과 맞먹는 거죠. 그러니까 전쟁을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했는데 유럽의 두 국가가 1년 동안 배출한 그 양을 그 전쟁 동안에 쏟아부은 거라는 거예요.
1년 동안.
그만큼 그러니까 짧게 집약적으로 전쟁 수행을 하면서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을 한다라는 얘기고요.
음.
왜냐하면 이렇게 전쟁을 수행하면서 군사 장비들을 운영할 때 뭐 제트기 하나 뜨면 얼마나 많이 연료를 쓰겠습니까? 탱크를 굴리려고 해도 그렇고 미사일을 쏠 때도 그런데 그런 것도 많은 이제 가스를 배출하는데 온실가스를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쟁을 하고 나면은 댐도 무너지고요.
네.
건물도 무너지거든요. 근데 그 건물이 무너지고 나면 그것을 다시 복구할 때 또 다른 에너지가 들고 거기서 다시 또 온실가스가 배출돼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것까지 생각한다면 전쟁이라는 건 정말 파괴적이고 그 전쟁으로 생명을 잃는 것뿐만 아니라 지구 온난화 그리고 이 기후 재해를 더 만든다는 점에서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 이런 거 뭐 너무
더군다나 이스라엘과 하마스 사이의 전쟁은 이제 내전의 성격이 큰데도 굉장히 많은 온실가스를 배출했어요.
음. 음.
특히 이제 요르단의 야르무크 대학교 연구팀이 가자 전쟁 탄소 배출량 보고서라는 걸 했는데 개전 초기에 35일간 배출한 탄소 배출량이 23년 한 해 동안 노르웨이하고 스페인, 핀란드 같은 그 북유럽 선진국들이 1년 내내 배출하는 탄소량보다도 1.5배가 넘는 양, 아주 그냥 증폭적으로 탄소를 배출하는 게 바로 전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전쟁은 기후위기를 더 가속화시키는 거고요. 또 기후위기가 전쟁을 발발하는 원인이 돼서 또 다양한 갈등과 분쟁을 유발하기도 한다. 그래서 전쟁과 기후위기는 같이 죽음의 길로 가는 길이어서 기후위기를 우리가 막아야 되는 것과 함께 전쟁도 막아야 되는 것은 세계 시민의 관심사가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음. 것을 우리는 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